우리 가족 세 명 친구들.
네, 서준이가 어
우와, 하늘게 이거 진짜.
언니 여기 이거야? 손으로 꼭 가려줘봐.
이름 보이게 하늘 장수.
선생님이 도와줄게. 이렇게 딱 잡고 있을게. 누구야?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가려. 이렇게 꼭 찍어줘야 돼. 누구야? <laughs> 아, 잘했다. 손 닿아도 서준이 잘했다. 용감하게. 서준 다시 괜찮게 봐줄게. 혜분이 괜찮지? 어머, 용감해라. 용감하게 잘했네. 이 친구도 아빠 풍뎅이로 깨어날 거래. 두근두근 너무 좋다, 그치? 서준이 용감하게 잘했다. 안녕. 잘 가. 해줘. 잘 가. 껌생글한다. 오, 잘했다.
맞아.
어머, 용감해라. 어머, 누가 이렇게 용기를 잘 냈어. 우와, 우리 친구들 다 천천히 다가갈게. <laughs> 그 잘한다. 어, 맞아, 지켜줄게, 지켜. 하지마, 눈으로 보자, 우리는. 알았지? 아까 잘 만져봤지, 그래도. 아니, 여러분, 너무 귀여운 게, 이.